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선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나라에서 가장 스릴 넘치는 등산로 중에 하나죠. 수락산 기차바위 나왔습니다. 네, 수락산 기차바위가 한 지난 한 이 년 반 정도 이용이 안 됐었는데 얼마 전부터 다시 개통이 되었다는 얘기를 듣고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기차바위가 진짜 생각보다 스릴이 넘쳐갖고 굉장히 재밌는 코스였는데 그동안 갈 수가 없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오늘 재밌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오늘 한번 돌아보면서 뭐 얼마나 스릴이 넘치는지 혹은 위험하지 않은지, 안전을 위해 어떤 점을 주의하면 되는지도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장암역입니다. 네, 장암역에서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어, 저 뒤로 네, 수락산 정상과 그리고 도솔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가야 되는 기차바위도 보이는데요. 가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또 제가 입고 있는 자켓이죠. 예, 티톤브로스의 서브 자켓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제가 티톤브로스라는 브랜드를 상당히 좋아하기도 하고 특히나 이 서브 자켓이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어, 이번에 또 좋은 기회에 소개해 드리게 되었는데 지난 한 이 주 정도 선운산, 내장산 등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예, 진짜 그 명성답게 정말 만족스러운 미들 레이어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칭찬하는지는 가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암역에서 기차바위로 가는 길은 길 건너편에 지에스 이십오 옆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등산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요 석림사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어, 석림사 가는 길에 중간중간 주차 공간이 좀 있네요. 주말 아니면은 굳이 또 공영주차장 주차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석림사 앞 노강서원입니다. 장암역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오시면은 석림사에 도착합니다. 석림사 오른쪽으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근데 어, 감이 아직도 열려있네. 감 뒤로 큰 법당이 보이고 있네요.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후에 본격적인 등산로로 이어집니다. 네, 오늘 코스를 좀 설명해 드리면요. 장암역에서 이렇게 해서 요 왼쪽으로 여기가 기차바위입니다. 기차바위 거쳐서 수락산 정상 갈 거고요. 정상에서 철모바위, 코끼리바위, 하강바위, 치마바위 지나서 도솔봉 갈 거고요. 이후에 능선을 따라서 네, 학림사 노원골 갈림길 지나서 귀임봉으로 해서 이후에 마들역으로 지하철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이 데크도 못 보던 건데 생겼네요. 아, 사 년 만에 오니까 완전히 모르는 데가 돼버렸네. <laughs> 여기가 여름에는 물이 많아갖고 계곡을 따라 내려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앉아서 발 담그고 놀면서 내려오고 그랬었는데 데크길을 엄청 잘 해놨네요. 이제는 그래도 이렇게 놀 수 있게 중간중간 계곡으로 들어가는 길을 마련해 놨네요. 석림사에서 오백 미터 정도 오시면은 갈림길을 만나게 되고요. 여기서 기차바위 방향으로 가셔야지 기차바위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 석림사 지나 한동안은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조금 지루한 오르막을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한 장암역에서 한 시간 만에 능선 올라왔습니다. 석림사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 포인트. 왼쪽으로 가면 이제 도정봉, 불수화 도북할 때 회룡역으로 가는 길이고요. 주봉 방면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얼마 안 있어 기차바위로 갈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능선 올라오니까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후. 기차바위 올라가는 길에 처음으로 조망이 트이는 포인트가 나타납니다. 아이고, 맞은편에 보이는 봉우리가 도정봉, 오른쪽으로 회룡역 부근이 보입니다. 와, 오늘 미세먼지 심하다더니 야, 이렇게 뿌연 날 진짜 오랜만이네요. 뭐야 이게, 사패산이 잘 안 보일 정도입니다. 뭐지 이게? <laughs> 저 앞에 제가 올라가야 하는 기차바위가 보이고 있습니다. 오랜만이네. 예. 조망터에서 얼마 오지 않아서 예, 기차바위 갈림길이 있습니다. 기-, 왼쪽이 기차바위 우회길이고 오른쪽이 기차바위 길입니다. 사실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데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진짜 고생하니까 꼭 우회하십시오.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지? 아, 큰일 났네. 근데 여기 기차바위가 위험한 것뿐만 아니라 기차바위까지 가는 길도 꽤나 험합니다. 기차바위 직전에도 이런 암릉구역이 있습니다. 줄도, 이것도 줄도 새 거로 바꿨네. 기차바위 직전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 기차바위 오랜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각도 오십일 도라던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가 사진 포인트입니다. 여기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사진 잘 나와요. 여기가 별로 위험하지도 않고 사진이 잘 나와서 올 때마다 매번 사진 찍는 곳인데, 사패산 이렇게 흐리게 보일 줄이야. 이 도봉산 이게 뭐야, 왜 이렇게 흐려? 북한산은 아예 안 보여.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아. 아이고, 이제 이걸 올라가야 됩니다. 아, 올라가실 때 주의할 점은 생각보다 힘듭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가세요. 그리고 팔로 당기지 말고 팔은 위험할 때 잡는다는 생각으로 하고 다리 힘으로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평소에 운동 안 하시는 분들은 한 삼분의 이 지점부터 광배랑 전완이 당깁니다. 그래서 팔이 아니라 다리로 간다는 생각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람이 없지만 이게 보통은 일방통행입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내려와요. 그래갖고 사람이 없다고 해서 양쪽을 다 쓰지 마시고 한쪽만 쓰시는 게 매너고요. 제 기억에는 오른쪽으로 보통 올라가고 왼쪽으로 내려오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저는 촬영 때문에 한 두 번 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반 정도 온 지점입니다. 아, 이 밑에 요 정도 느낌? 아, 아, 요 정도 느낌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는데 그렇게 무섭다고 생각은 안 되는 정도예요. 이 가랑이 사이로 요 정도? 거의 다 올라온 지점입니다. 저도 요즘 운동을 안 했더니 전완이 조금 땡깁니다. 여기서 보는 게 좀 무섭습니다. 요 정도 느낌이에요. 다 올라왔는데 제 휴대폰이 저 밑에 있습니다. 저거 수거하러 갔다 와야 돼. 아이고, 확실히 내려가는 게 더 무서워요. 아이고. 아, 뭐야. 아, 이게 느낌이 날려나? 야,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 참고로 오늘 신발은 로바 레니게이드 메가그립을 신고 왔습니다. 메가그립 기준으로 불안하지 않게 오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휴, 두 번 왕복했더니 아, 전완이 좀 땡기네요. 아, 아, 아 힘들어. 에휴, 힘들었다.
이게 영상에는 각도가 잘 안 보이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가파릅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육십 도인가 오십오 도인가 그런데 실제 체감은 한 칠십 도 이상으로 느껴지고요. 그리고 특히나 중간에 멈춰서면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진짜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절대 우회하십시오. 진짜 진짜 쉽지 않습니다. 저 중간에 멈춰갖고 우는 사람 한 두세 명 봤습니다. 저는 무사히 이제, 어, 기차바위 촬영을 마치고 정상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차바위 우회하면은 여기서 만나게 됩니다. 반대쪽 하산할 때 우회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가면 되죠. 이제 여기까지만 올라오면은 정상까지는 거의 완만한 능선입니다. 제가 이 서브 자켓을 굉장히 만족스러운 미드레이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두 가지에 있습니다. 서브 자켓의 안감과 겉감인데요. 일단 안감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요, 거의 대부분의 미들 레이어가 그렇듯이 이 서브 자켓도 무게 대비 보온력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 이유가 이 바로 안감에 있습니다. 이 안감은 옥타라는 섬유를 사용을 했는데요. 옥타라는 원사를 보면 가운데에 구멍이 나와 있고요. 팔방으로 돌기처럼 섬유가 뻗어 있어서 공기를 굉장히 많이 잡아둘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를 많이 잡아둘 수 있기 때문에 무게 대비 보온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모자 없는 제품 기준으로 이백팔십 그램인데요. 아론 에어와 비슷한 무게이자 보온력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뒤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서브 자켓이 방풍력이 일반적인 플리스보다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예, 실제로 느끼는 보온력은 아론 에어보다 보온력이 좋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옥타 안감을 또 제가 칭찬한 이유가 이 맨살에 닿았을 때 촉감이 보들보들한 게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 촉감 때문에 더욱 따뜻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섬유 구조 자체가 흡습, 그러니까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그리고 속건, 땀을 빠르게 말려주는데 최적화된 구조이다 보니까 땀을 좀 많이 흘리는 상황에서도 땀을 빠르게 흡수해서 건조시키기 때문에 쾌적하게 등산할 수 있는데요. 제가 거의 써본 플리스링 중에 흡습 속건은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올라올 때 보시면은 이 옷을 계속 입고서 올라왔거든요. 그때는 바람이 안 불어서 오르막이어서 열이 많이 났었는데 그때도 불쾌하지 않게 오르막을 오를 수 있어서 땀이 많은 분에게 굉장히 추천하는 미들 레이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수락산 정상 삼백오십 미터 전에 요런 갈림길이 있습니다. 정상 갔다 와서 장암역으로 원점 회귀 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내려가시면은 예, 기차바위 갈림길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정상 한 일이백 미터 남겨두고 굉장한 깔딱이 또 이어집니다.
수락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저는 장암역에서 두 시간 좀 안되게 걸렸습니다. 예, 수락산 정상석은 두 개고요. 저 오른쪽에 있는 돌이 원래 있던 거, 그리고 여기 새로 세운 건데 스토리를 다 아시겠지만은 좀만 말씀드리면은 한 이 년 구 개월 전에 어떤 미친놈이 수락산 사람들이 즐겁게 등산 다니는 게 꼴보기 싫다 하면서 수락산에 테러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수락산 주봉에 정상석을 뜯어서 저 뒤로 굴려버렸고요. 제가 올라온 그 기차바위 줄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 여기 도, 도솔봉, 어, 도솔봉 정상석도 뜯어갖고 산으로 던져버렸고요. 그리고 저, 제가 좀 이따 갈 도정봉, 도정봉 정상석도 뜯어서 던져버렸습니다. 결국은 잡혔거든요. 근데 뭐 이유가 사람들이 나는 힘든데 사람들이 즐겁게 등산 다니는 게 짜증나서 테러를 했다라고 얘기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예, 그렇게 이 년 구 개월 전에 예, 기차바위 밧줄이 뜯겨 나갔는데 예상보다 좀 오래 걸렸습니다. 아, 그래도 지금이나마 다시 다닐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어, 사패산이랑 도봉산이랑 북한산은 아예 안 보여. 와, 오늘 미세먼지 미쳤네요. 와. 그리고 요쪽은 이제 향로봉 쪽인데 저 뒤로 돌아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뒤쪽으로, 엄마야 놀래라. 아유, 고양이야 놀래라. 나도 미안 놀래켜서. 요쪽으로 돌아가면은 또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풍경이 좀 있죠. 아, 여기가 칠성봉, 여기가 향로봉일 거예요. 이쪽이 이제 청학동 방면이죠. 아, 근데 뭐 오늘 뿌예 갖고 보여드릴 게 없네. 그냥 가야겠다. 네, 저는 진행하던 방향으로 쭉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이 수락산 이 주능선이 꽤나 멋집니다. 사실 진짜 볼 게 많은 산인데 바로 앞에 북한산, 도봉산에 밀려갖고 저도 잘 안 오게 되네요. 특히나 저기 기차바위 있을 때는 기차바위 재미가 있어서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은 왔었던 것 같은데 기차바위 없어지고는 여름에 여기 청학리 계곡 때문에 좀 오고 잘 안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수락산 오, 오랜만에 온 김에 수락산 주능선에 또 멋진 바위들이 많은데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락산 정상에서부터 도솔봉까지 예, 수락산 주능선은 오르내림이 꽤나 있습니다. 근데 풍경이 좋은 곳이 많아서 즐기면서 갈 수 있어요. 예, 오른쪽 왼쪽 있는데 왼쪽으로 가야 될 거예요. 이거 아직 하나? 예전엔 여기서 전 팔고 그랬는데 지금은 안 하는 듯한 느낌이죠. 근데 저도 너무 오랜만에 왔네요. 아, 아 아직 하네? 아, 아직 하는구나. 와. 막걸리 육천 원, 라면 오천 원입니다. 치마바위 쪽으로 추추추추.
가는 길에 풍경이 있는데, 아, 요렇게 좀 아기자기한 바위들이 많아서 수락산이 재미가 있습니다. 뭐 치마바위, 뭐 철모바위, 뭐 코끼리바위 이런 것들인데 저도 바위 이름은 다 정확히는 잘 몰라요. 철모바위였던가요, 여기가? 무슨 바위였지, 여기가? 하여튼 바위 이름은 모르겠는데 요 아래 도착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여기를 올라가 보세요. 저기가 풍경이 좋습니다. 짜자잔. 아이고, 여기가 방금 온 정상. 그리고 여기가 아 무슨 바위였지? 코끼리 바위. 여기 보시면은 올라 맨 위에 코끼리가 숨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크레 코끼리 바위였던 것 같고, 이게 철모 바위였던가? 뭐 그래요. 하여튼 여기가 이 수락산에 아기자기한 바위들이 잘 보이는 공간이라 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최고, 밥 먹기 최고 명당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 너무 뿌연데. 와, 무슨 서울이 이렇게 신비롭냐. <laughs> 네, 이쪽으로 앞으로 갈 길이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도솔봉, 그 뒤에 불암산이 보이네요. 지금은 평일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런데 주말에 와보면은 요런데 막 사람들 내려옵니다. 여기도 올라가시더라고요. 어, 물론 저는 올라가는 방법도 모르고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만큼 샛길이 많다는 얘기니까 좀 조심조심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방금 조망터 바로 옆에 또 여기가 치마바위였던 것 같은데, 네. 여기 북한산이 보여야 되는데 북한산이 안 보여. 어떻게 수락산에서 북한산이 안 보이지? 말이 되나 이게? 태어나서 이런 경우 처음 보네. 여기가 이렇게 생긴 곳입니다. 아까 그, 그 옆에서 보던 그 바위일 거예요. 동그란 바위. 그 밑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여기 세광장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길인데 저는 도솔봉 방향으로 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솔봉 조금 험한 구역도 올려, 올라가야 되네요. 아이고, 도솔봉 도착했습니다.
이것도 새로 세운 걸걸요? 그 미친놈이 여기도 부셔갖고 던져버렸던 걸로 아는데 새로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이고, 온 길이 보입니다. 저기 오른쪽 위에 태극기가 보이네요. 저기 정상에서부터 이렇게 능선 따라서 온 겁니다. 아, 이쪽이 이제 남양주 방향. 그리고 여기 도솔봉에 오면은 이제 불암산이 잘 보이죠. 아이고 무서워라. 여기가 이제 불암산, 여기가 덕릉고개죠. 그래서 불수 종주할 때 여기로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옵니다. 에, 근데 진짜 오늘 신비롭네. 아, 입안에 먼지가 썩 씹히는 기분이네. 이 티톤브로스 서브 자켓의 또 다른 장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겉감을 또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겉감은 프라임 플렉스라는 원단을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와피티 후디 리뷰할 때도 예, 제가 굉장히 감탄했던 원단인데요. 어, 미들 레이어 겉감으로는 거의 완벽한 원단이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만족했던 원단입니다. 이 원단의 특징이 뭐냐면은 겉감인 만큼 방풍이 적당히 되거든요. 한 바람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막아주는 느낌인데, 보통 그렇게 방풍력이 높으면 투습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겉감이 있는 옷들은 저처럼 땀이 많은 사람은 조금만 땀나는 상황이면은 안에 땀 차는 느낌이 드는데, 프라임플렉스는 그런 상황에서도 땀 차는 느낌이 없고 투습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아까 땀을 엄청나게 흘리는 상황에서도 예, 이 옷을 안 벗고 계속 운행을 했는데도 별다른 불편함 없이 운행할 정도로 투습력이 굉장히 좋은 게 인상적이고요. 그러면서도 방풍력, 그러니까 바람도 막아줘서 기차바위에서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상황에서 또 능선에서 곳곳에서 바람이 부는 곳에서도 네, 그렇게 춥지 않게 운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 저 같은 땀쟁이한테는 굉장히 훌륭한 운행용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게다가 이 프라임플렉스 원단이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사방 스트레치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나 좀 핏하게 입었는데도 움직임에 불편함이 전혀 없는 것이 어, 프라임플렉스 원단의 굉장한 장점이고요. 또한 이 프라임플렉스 원단을 그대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원사 하나하나를 코팅을 해서 어, 내구성을 높였고요. 그러면서 디더블유알 처리, 발수 처리를 해갖고 발수 능력이 진짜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 하이브리드 팬츠 입을 때도 그랬는데 티톤브로스 발수 능력은 진짜 와, 넘사벽입니다. 보여드리면은 물을 부으면요, 물이 이렇게 또로로록 또로로록 다 떨어집니다. 보시다시피 물이 그냥 또로로록 다 떨어집니다. 물론 조금 적긴 합니다. 발수가 될 뿐이지 방수가 안 되는 거여서 이렇게 오래 묻으면 스며들긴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한 발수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가벼운 비 정도는 전혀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고요. 이렇듯이 진짜 미드레이어 겉감으로는 부족할 것 하나 없는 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시 아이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락산역 삼 점 일 킬로미터. 네, 이쪽 길은 예, 능선길이고요. 가시다 보면은 수락산역으로 빠질 수도 있고 당고개역으로 빠질 수도 있고 저처럼 마들역으로 가실 수도 있습니다. 마들역 쪽으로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저번에 수락산 왔을 때 구독자분이 마들역 쪽에 귀인봉인가 귀암봉인가가 굉장히 풍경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한번 들러볼 생각입니다. 네, 여기는 능선이어서 중간중간 조망하면서 갈 수 있는 게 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후에도 갈림길이 많이 나오는데 귀인봉이나 마들역 이정표를 보고 능선 따라 쭉 가면 됩니다. 네. 요 앞에 봉우리가 귀인봉인 것 같고, 아유, 능선을 따라 길이 굉장히 걷기 편하네요. 아, 여기 귀인봉이구나. 여기가 귀인봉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 세 시간 십오 분 걸렸네요. 아, 여기 진짜 풍경 좋구나. 아, 진짜 추천할 만하네. 여기가 도정봉 같고, 여기가 정상, 그리고 여기가 도솔봉. 이후에 능선을 따서 이렇게 왔습니다. 아유, 그리고 여기 동, 덕릉고개, 그리고 불암산. 아, 풍경 진짜 좋다 여기. 아유, 진짜 풍경이 굉장히 좋네요. 아, 구독자분이 왜 추천해 주신지 알 것 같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마들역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고도가 아직도 이백팔십. 아이고, 여기도, 아이고, 아파트가 잘 보이네요. 아, 아파트가 이렇게 많구나. 아이고, 여기 도봉산이 희미하게 보이고 이제 북한산은 실루엣만 보이네. 와, 미세먼지가 아주 대단한 날입니다 오늘. 풍경이 좋구나 여기. 여기 어디까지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수락산역 마들역 삼백 미터 차인데 마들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들역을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 와, 여기도 이런 게 있구나. 어, 우와, 이거 뭐야. 아차산에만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군요. 아, 저쪽에 지금 북한산 쪽으로 해 넘어가는 게 멋지네요. 보현봉 쪽에. 미세먼지 때문에 좀 아쉬웠는데 덕분에 이런 풍경을 보네요.
마들역. 아, 여기 좋다. 아, 여기 진짜 좋네요. 이쪽 마들역 쪽이 어, 좋습니다. 저는 아마 다음에 오면은 마들역 쪽에서 오를 것 같습니다. 어, 좀 긴데 한 번씩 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수락산 역 쪽보다 훨씬 낫네요. 아이고, 여기 불암산들을 쫙 보이고, 와, 방금 귀임봉, 저 뒤에 도솔봉 이런 것까지 진짜 풍경이 좋네요, 여기. 막판에는 이정표가 없고 이래갖고 그냥 대충 막 내려가고 있습니다. 막 내려가면 뭐 나오겠지. <laughs> 저 혹시 일로 가면 마들역 나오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서울인데 뭐 길 잃어버리게 하겠어. 네, 저는 아파트 단지로 내려왔네요. 네, 이제 마들역 찾아가서 산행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티톤브로스 서브자켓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방풍도 되면서 투습이 굉장히 좋아갖고 진짜 땀 많은 사람들이 전천후로 이용하기 굉장히 좋은 미드레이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티톤브로스라는 브랜드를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같이 하고 있는데, 어피티 후디 때도 그렇고 뉴 하이브리드 팬츠도 그렇고 진짜 옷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손에 꼽기에 기술력 좋은 아웃도어 업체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써본 모든 제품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아웃도어 용품이 필요할 때 가장 먼저 찾아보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어, 티톤브로스인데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해놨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산타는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코스는 장암역에서 방금 전 내려온 데까지 한 팔 점 칠 킬로미터, 세 시간 삼십칠 분, 그리고 총 획득고도 육백 정도 나왔습니다.